안녕하세요. 프란스 드발의 내안의 유인원을 강의할 기초교육대학 박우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1부에 이어 제2부 내안의 유인원의 주요 내용에 대하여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2부 내안의 유인원의 주요 내용은 유인원 계통론인 유인원 가족, 침팬지와 보노보를 중심으로 한 권력과 섹스, 폭력과 친절, 그리고 양극단에서의 균형잡기를 중심으로 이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림은 유인원의 기원에 대한 계통도입니다. 유인원은 꼬리가 없고 몸집이 큰 영장류를 일컫는 말입니다. 이들은 무리를 지어 공동체 생활을 하는 오랑우탄, 고릴라, 침팬지, 보노보, 그리고 인간이 유인원에 속합니다. 인류의 기원은 유인원 조상으로부터 약 1400만 년 전에 오랑우탄이 먼저 갈라졌고 약 750만 년 전에 판과 고릴라가 분화되었습니다. 고릴라는 인간과 같이 도구를 사용할 줄 알고 지능을 발휘하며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유인원이긴 하지만 오랜 세월 동안 그 모습이 인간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따라서 인간과 가장 가까운 친척은 약 550만 년 전 판에서 갈라진 침팬지와 보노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인원과 인간은 공동체 생활 외에도 집단 내에서 먹이와 배우자를 두고 서열에 따라 서로 경쟁하면서 권력과 섹스를 추구합니다. 그러나 판 계통의 유인원들은 역지사지의 공감적 본성을 지니고 있다는 점에서 공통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왼쪽 그림은 침팬지의 사진입니다. 영화 아프리카의 여왕에서 주인공 캐서린 헵번이 말한 올러씨, 자연은 밟고 올라서라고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에요 라는 대사처럼 인간을 포함한 모든 유인원들은 이기성을 지닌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인간이 선을 행할지라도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한 도덕적 행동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침팬지는 보노보와 다르게 수컷 중심의 엄격한 위계질서를 유지하고 우두머리가 되기 위해서 잔인한 폭력성과 공격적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즉, 싸움을 통해 권력을 유지하고 자신의 성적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래서 아들이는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침팬지를 도살자 유인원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왼쪽 사진은 보노보의 사진입니다. 그러나 암컷 중심의 보노보는 침팬지와 다르게 감수성이 풍부하고 낙천적 성향과 함께 성욕이 왕성하며 상대방의 필요와 욕구를 이해하고 돕는 공감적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쿠니라는 보노보가 떨어지는 찌르레기를 보호하고 날개를 잡아 날려보내는 행동에서 우리는 보노보의 측은지심의 감정과 동료의식에 대한 역지사지의 공감이라는 본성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노보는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하여 짝짓기, 엉덩이 부비기인 지지러빙, 키스, 털고르기 등의 섹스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우리는 보노보를 호색가 또는 카마수트라 영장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침팬지의 악마의 얼굴과 보노보의 천사의 얼굴을 동시에 지니고 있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인간을 야누스적 존재로 일컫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 인간들의 본성을 성선설 또는 성악설로 딱 잘라 말하기도 합니다. 애덤 스미스, 데이비드 휴, 찰스 다윈, 맹자와 같은 사람들은 인간의 본성은 원래 착하고 도덕적이라고 믿는 사람들로서 성선설을 주장합니다. 그러나 로크, 홉스, 스펜서, 헉슬리나 도킨스, 마키아벨리와 같은 사람들은 인간이 자연상태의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원래 이기적이고 잔인한 짐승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문화와 종교 또는 강한 정부를 통해서만 인간의 삶을 개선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처럼 이들 사이에서의 논쟁은 끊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드발은 이 책에서 침팬지와 보노보의 행동 특징을 살피고 인간들은 이들의 본성인 악마의 얼굴과 천사의 얼굴을 모두 가진 영장류라고 합니다. 침팬지는 수컷 중심의 엄격한 위계질서와 잔인한 폭력성을 지니고 있고 공격적 성향으로 싸움을 통해 권력을 유지하면서 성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로렌츠는 침팬지를 카인의 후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보노보는 감수성이 풍부하고 성욕이 왕성한 낙천성과 상대방의 필요와 욕구를 이해하고 돕는 공감적 성향으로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하여 섹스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래서 보노보를 호색가 또는 카마수트라 영장류라고 말합니다.
인간이 가진 천사의 얼굴은 감수성과 공감, 나눔과 협력, 사랑과 평화 등을 실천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실천은 사회 유지를 위한 규칙이 아닌 가치를 추구합니다. 개인만의 이기주의가 아닌 사회 구성원으로서 전체 속에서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는 행동은 개인에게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줄 때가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베토벤의 오류를 반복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현대사회는 약자의 희생을 바탕으로 강자가 발전한다는 멜서스의 사회다원주의를 거쳐 우리 인간들은 혼잡한 다원주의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구 증가보다는 자원을 어떻게 공정하고 공평하게 나눌 수 있느냐가 사회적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즉, 인간들은 사회 공동체적 삶에서 먹이인 식량과 돈, 그리고 배우자의 성을 두고 개인의 이해득실을 따지며 감사하거나 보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대중들은 인간의 본성을 잃어버린 길들여진 모순덩어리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오이는 꽤 괜찮은 음식이지만 옆에서 더 좋은 음식인 포도를 먹는 원숭이가 있으면 오이를 먹던 원숭이가 오이를 던져버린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허세 부리기와 피 속에 흐르는 성적 질투심, 남녀의 역할, 물질의 소유, 지배 욕구 등의 마키아벨리적 욕망을 억누르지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내가 생존하기 위해서 또는 1등하기 위해서 서로 동맹을 맺기도 하고 갖은 권모술수를 부리기도 합니다. 또한 서열이 높은 우두머리에게 굽실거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통제하고 지배하려는 권력에 대한 인간의 욕구를 의식하면서 적극적으로 권력 욕구를 견제하고 억제하는 평등주의를 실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인간의 역사에서 볼 때 오히려 강한 것이 약점일 때가 많습니다. 민주주의는 권력에 대한 의지와 그것을 견제하려는 욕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지배 성향이 강하고 더 공격적인 사람을 대상으로 불평등을 줄이기 위한 적극적인 다수의 노력입니다. 우리가 투쟁해서 쟁취하고자 하는 자유, 평등, 박애와 같은 가치는 결코 우리 손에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권력을 가진 자에게서 쟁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배자와 피지배자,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사이의 중재자는 사적 감정이 아니라 공정성에 따라 화해와 평화를 복원해야 합니다.
20세기 이후의 다원화된 현대 국제사회에서는 인구 증가에 따른 제한된 자원을 서로 차지하기 위하여 국가와 기업들이 인간들을 무한경쟁의 신자유주의 정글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각 국가와 기업들은 서로 살아남기 위하여 긴장하고 갈등하기도 하며 전쟁을 하거나 협력하기도 합니다. 미국이나 일본, 한국과 같은 신자본주의 국가나 기업들은 권력과 자본의 소유에 대한 갈등이 북유럽 국가나 기업들보다 훨씬 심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유경쟁이라는 신자본주의를 지향하는 한국 사회가 공정분배를 어떻게 실현할 것인지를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인간은 신체와 인간의 본성인 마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감정은 어떤 현상이나 일에 대한 마음에서 출발합니다. 공감은 자신의 감정과 다른 다른 사람의 감정과 동일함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공감은 사람들 사이의 관계인 인간의 도덕적 감성 중심에 자리 잡고 있으며 어떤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판단보다 타인의 존재나 태도 또는 목소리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대접받고 싶은 만큼 상대방을 대접하라. 우리 인간들의 거울 속에는 각각 침팬지의 폭력성과 보노보의 평화가 함께 공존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인간의 양면적 본성을 각자의 사회생활에서 균형 잡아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강의는 제2부 내안의 유인원에 대한 주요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곧이어서 제3부에서는 내안의 유인원을 읽고 해석하기 위한 주요 개념을 다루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